소설 혼불의 작가 고 최명희 선생의 문학 정신을 기리기 위해 제정된 혼불문학상에는 올해도 삼백 편이 넘는 응모작들이 밀려들었는데요. 당선의 영예는 김명주 작가의 검푸른 고래 요나가 차지했습니다. 정자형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십이 회 혼불문학상 당선의 영광은 김명주 작가의 검푸른 고래 요나에게 돌아갔습니다. 불의의 사고로 활동을 중단하게 된 아이돌 가수 주미와 보름달이 뜰 때마다 고래로 변하는 요나가 고등학교에서 만난 뒤 생기는 우연한 일들을 담은 환상소설입니다. 심사위원들은 개성 있는 인물들이 대중음악 산업과 환경 문제 등 다양한 주제 속에서 이야기를 펼쳐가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당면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들, 질문들, 고민들 이런 걸 다양하게 담고 있는 예, 흥미로운 작품이.
삼 부작으로 구성된 소설에서 장마다 다른 화자가 등장해 이야기를 끌어가는 구성도 호평을 받았습니다.
예전에 우리가 알던 대로 끈끈하게 큰 대서사로 읽는 방식을 좀 탈피한 어, 그런 것들이 좀 새롭게.
육 년 전 처음 글을 쓰기 시작한 김명주 작가는 이전에 쓴 습작이 삼 년 전 혼불문학상 예심에 통과한 인연이 있어 감회가 남다르다고 말합니다.
지금 당선작의 모태가 되는 소설을 예심장에서 뽑아준 상이었어요. 혼불문학상 등단 작가라는 그런 이름에 걸맞게.
올해 십이 회를 맞은 혼불문학상은 모두 삼백사십팔 편의 장편 소설이 국내외에서 출품된 가운데 심사위원들은 텍스트의 죽음을 이야기하는 이 시대에 여전히 이야기에 관한 갈증과 의지가 불꽃처럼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상금 칠천만 원을 거머쥔 제십이 회 혼불문학상 당선작은 오는 구월 단행본으로 출간되며 시월에는 시상식이 열립니다.
행에서 전라북도는 정말 특별한.
MBC 뉴스 정자영입니다.